오룡동에 사는 김이봉이 문둥병으로 수년간 고통 중인데 백약이 무효하거늘 9월 26일에 그의 형 김도봉이 이용기 정덕근과 함께 태모님을 뵙고 이 사실을 아뢰니 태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병은 천지에서 아는 병이다 하시고 네가 알아서 하여라 하심으로 도봉이 그 모친 박오용과 이용기 정덕근과 함께 지성으로 기도하니 그 병이 곧 완치되니라. 천지가 정한 법이 어찌 틀리리요. 생각은 안 해보고 자기 사담만 하는구나. 남방에 불 묻은 것을 누가 알까? 변산 같은 불덩이를 그냥 두면 세계 인민 다 죽는다. 호남 서신 아니고는 내 일을 누가 알겠느냐. 나의 일은 폭을 못 잡느니라. 하루는 치성을 올린 후에 무당 두 사람이 서로 어울려 싸움에 주위 사람들이 아무리 말려도 소용이 없거늘 태모님께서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저런 못난 것들을 보았나. 저것들이 귀신한테 져가지고 저 모양이구나 하시며 친히 마당으로 내려가시어 담뱃대로 두 사람의 머리를 때리시되 여전히 머리채를 움켜쥔 채 떨어지지 않는지라. 태모님께서 부엌에 들어가 바가지에 구정물을 퍼와서 끼얹으시니 그제야 싸우던 두 사람이 히히 웃고 떨어지며 아무 일 없었다는 듯 각자 제 할 일을 하니라. 태모님께서 일러 말씀하시기를 귀신에게 끌려다니지 말고 제 정신을 제가 차려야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신도들이 경도를 할 때면 조심스러워하며 특히 치성을 모실 때는 불결하다고 생각하여 참여하지 않으려 하니 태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은 나무는 이슬을 맞아도 소용이 없지만 산나무에는 이슬이 필요하듯이 산나무의 이슬과 같으니 조금도 주저할 것 없느니라 하시고 마음이 첫째이니 목욕 재개한 후 조금도 주저 말고 참여하라 하시니라.
이상호와 이성영은 고루한 유교의식의 틀에 매여 태모님의 신도세계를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거늘 태모님께서 두 사람의 이런 신법을 들여다보시고 신도가 내릴 때마다 종종 이놈 저놈 하시며 담뱃대로 때리시니 두 사람은 맞는 것이 두렵고 체면도 손상되매 태모님을 피해 다니려고만 하니라. 태모님께서 이상호 형제들의 이러한 행동을 지켜보시고 말씀하시기를 못난 놈들이 못난 짓거리 한다 하시니라. 일찍이 두 사람이 태모님을 모신 의도는 정통성을 확보하고 태모님의 신권을 바탕으로 교세를 확장하기 위함이었으나 막상 모시고 보니 태모님께서 신도로서 행하시는 천지공사의 진행 방법과 언행이 단순한 무당짓으로만 여겨지거늘 두 사람이 저런 경우가 어디 있냐, 저런 모습이 외부에 알려지면 교단의 품위가 떨어진다 하여 태모님께서 거처하실 방을 따로 정하여 모시니 이는 겉으로는 태모님을 높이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태모님의 행동 반경과 출입을 제한하려는 것이더라. 태모님께서 조종리 도장 재판 사건 이후 용화동 신도들의 불의와 사욕으로 인해 감금에 가까운 생활을 하시면서 천하창생의 죄를 대속하시니 날이 갈수록 건강이 매우 쇠약해지시니라.